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박씬입니다. 와, 여러분 요즘 너무 춥죠? 지금 바깥 온도는 거의 한 영하 사 도, 오 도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캠핑카 안에 들어와서 이 이와타니 팬히터를 틀어놨어요. 지금 내부 온도는 이십일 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타니 팬히터 없었으면 어떡하나 싶어요. 여러분 요즘 너무 춥잖아요. 동계 차박 대비해서 난방기기를 어떤 거를 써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제가 일 년 전에 찍었던 동계 차박 완벽 대비 영상이 조회수가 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아, 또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고민이 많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사실 고민이 많아요. 겨울만 되면 무시동 히터는 절대 쓰고 싶지 않거든요. 무시동 히터 사고 정말 많이 납니다. 일산화탄소 배기가스가 내부로 들어와서 질식사하는 경우도 있고, 일단 저는 무시동 히터를 안 쓰고 지낼 수 있는 동계 차박 방법을 계속 <laughs> 연구를 할 거예요, 여러분. 뭐 그렇다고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면 무시동 히터는 무조건 위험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일단 제 입장에서는 뭔가 조금 번거롭고 귀찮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무시동 히터는 좀 꺼리게 되더라고요. 이와타니 가스 팬히터도 엘피지 가스 냄새, 그러니까 부탄가스 냄새가 나기도 나고 얘도 일산화탄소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창문을 조금이라도 열어놔야 되고, 이게 부탄가스 하나에 두 시간 반 정도밖에 안 가요. 계속 부탄가스를 갈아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가스 팬히터다 보니까 자기 전에는 이걸 끄고 자요. 가스 팬히터 위험하니까. 그것도 되게 아쉽고. 그래서 올해는 굉장히 고민이 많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카니발 캠핑카를 가지고 내풍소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아이템은 코타츠입니다. 코타츠. 혹시 짱구는 못 말려라는 만화 보신 적 있으세요? 짱구네가 코타츠 아래에서 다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귤 까먹는 그 코타츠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코타츠는 일본 대중문화에서 빠질 수 없는 겨울 가전제품이고요. 전기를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코타츠 보시면 상판 아래에 이불을 깔고 상판을 이렇게 덮어서 테이블 아래에 있는 전기 온풍기를 딱 틀어가지고 그 안에서는 온기가 절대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런 원리로 돌아가는 제품이잖아요. 코타츠 아래에 들어가 있으면 노천탕에 있는 듯한 그런 기분, 겨울에 분위기 있는 감성적인 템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조립부터 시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박뿐만이 아니라 사실 텐트로 캠핑하시는 분들도 코타츠 한번 고민해보세요. 이 코타츠가 전기 팬히터긴 한데 전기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캠핑카에도 잘 어울리지만 텐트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이템. 제가 오늘 사온 코타츠는 지라이프라는 곳에서 사온 코타츠입니다. 이런 모습의 코타츠예요. 하판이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가로 칠십오 센티미터, 세로 칠십오 센티미터, 제일 작은 모델이에요. 그리고 정방형 모델입니다. 지라이프에서 일 세대 제품도 판매를 하고 이 세대 제품도 판매를 합니다. 저는 이 세대 제품을 샀어요. 설치를 하면 이런 식이 되겠죠. 가격은 조금 비싸요. 일 세대 제품은 싼데 이 세대 제품은 이 코타츠 본체만 십칠만 원 가량 되고요. 그리고 코타츠 전용 이불이 육만 원이에요. 사실 저는 일부러 전용 이불을 샀는데 전용 이불은 굳이 안 사도 됩니다. 그냥 쓰시는 이불, 담요 또는 캠핑 때 쓰는 담요나 이불 같은 걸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한번 보여드리려고 샀어요. 하판의 아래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전기 팬히터가 있습니다. 전원을 키면 열이 들어오면서 팬히터가 돌면서 이제 테이블 아래쪽으로 이렇게 열기가 나오는 그런 형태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고요. 정격 소비 전력은 오백 와트입니다. 오백 와트. 이 전기 팬히터 자체에 온도 센서가 있어요. 온도를 보고 적절한 온도에 맞게 전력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합니다. 제품에 쓰여져 있는 정격 소비 전력은 오백 와트인데 이 온도 센서가 무조건 강으로 이렇게 전력을 쓰는 게 아니라 온도에 따라서 전력을 줄였다 높였다 하기 때문에 다섯 시간 사용 기준으로 강으로 했을 때 시간당 백구십 와트, 약으로 했을 때 시간당 팔십 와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리랑 상판을 조립을 해야 돼요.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여러분. 다리만 조립을 하면 되고요. 같이 오는 부속품을 보면 이렇게 다리를 조립할 수 있는 볼트 네 개와 전용 스패너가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네 개가 따로 옵니다. 그리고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요 다리가 그냥 이렇게 다리가 아니라 이렇게 접힙니다. 이 코타츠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해서 다리를 접어가지고 세워서 보관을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볼트를 해서 전용 스패너로 이렇게 하면 바로 다리 하나 설치가 끝났어요. 네. 마지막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진짜 너무 쉽네요. 너무 쉬워. 그리고 다리를 보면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보관을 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할 수가 있겠죠. 다시 피고, 네, 이렇게 세워보겠습니다. 어, 좀 높네. 조금 높기는 한데 이렇게 코타츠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상판이랑 전용 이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코타츠 전용 이불을 샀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확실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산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담요나 이불 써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요렇게 코타츠 전용 이불을 깔았습니다, 여러분. 샤. 여기에 이제 상판을 올려야 돼요. 자, 아, 이불 위에 상판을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코타츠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아, 좀 커서 아쉽네요. 조금만 더 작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 전기 꽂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 자체로도 너무 따뜻합니다. 이거 대박템 아닌가요, 진짜? 한번 보세요. 와, 여러분 진짜 분위기 끝내주네요. 코타츠 설치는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코타츠 위에서 <laughs> 몸을 녹이면서 제가 오뎅탕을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딱 한 끼라는 오뎅탕을 준비해 와서 오뎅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뭐 안 자르고 넣죠 뭐. 넣고 이렇게. 아, 안 자르고 넣으면 안 되겠네요. <laughs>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을 어느 정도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대충 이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이거 조리법이 안 나와 있어요, 여러분. 대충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분말을 넣고 제가 파를 가지고 왔습니다. 파도 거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전기를 꽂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뎅탕이 다 됐습니다. 음, 자, 오뎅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전기포트 성능 좋네요. 아. 와, 여러분 너무 따뜻해요 진짜. 담요 아래로 후끈후끈한 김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선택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온도를 중정도로 뒀는데 발이 하나도 안 시려요. 코타츠에 다리를 이렇게 녹이면서 어묵탕을 먹고 있습니다. 바깥 온도는 지금 영하 사 도예요. 영하 사 도. 지금 요 캠핑카 안 온도는 칠 도입니다. 칠 도. 칠 도면 보통 발도 시리고 손도 시리고 막 시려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안은 한 이십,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이 이래서 코타츠를 쓰는구나. 아, 그리고 참고로 높이가 삼십팔 센티미터예요. 너무 높더라고요. 근데 지라이프 코타츠 같은 경우에는 발판을 빼가지고 높이를 낮출 수가 있어요. 요게 원래 다리에 이렇게 발판으로 이렇게 붙어있던 아이인데 요거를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빼면 더 낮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삼십팔 센티미터인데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또는 뭐 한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로 된 것 같아요. 이 높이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뜨끈뜨끈한 어묵탕이라도 네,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음. 지금 바깥 온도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어요. 이 캠핑카 내부 온도도 지금 칠 점 삼 도입니다. 과연 이 코타츠 아래는 몇 도일까요? 온도계를 코타츠 아래에 잠깐 한 오 분 동안 넣어두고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오 분이 끝났어요. 와, 이십사 도, 이십사 도. 사실 오 분밖에 안 놔둬서 그렇지 더 오래 놔두면 한 사십 도? 제 지금 다리의 체감상으로는 거의 사십 도 체감이거든요. 아, 이십사 도가 아니네. 이십육 도였네. 이십육 도. 아, 이게 조금만 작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좀 아쉽긴 하네요. 이 동계 차박 때 이 코타츠 한번 장만해보시는 거 진짜 고민해보세요. 노천탕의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이 기분. 코타츠 아래는 완전 천국입니다. 저는 강은 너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중으로 계속 썼는데, 잠깐만, 이대로 이 누워서 잘 수가 있을까요? 오! 오, 여러분 이대로 잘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여러분 너무 따뜻해요. 와, 이대로 누우면 그냥 그대로 잠이 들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코타츠 최고입니다. 와, 아무튼 아, 촬영해야지. 되게 신박한 꿀템 코타츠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처럼 카니발 캠핑카나 뭐 스타렉스 캠핑카, 그리고 텐트로 캠핑하시는 분들 또는 카라반 이런 데서는 이렇게 쓰기에도 충분하지만 아쉽게도 그냥 일반 차박에서 사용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이번 동계 차박 때는 이 코타츠를 활용을 하면 우리 안방 같은 느낌으로 차박도 할 수 있고 캠핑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어쨌든 동계 차박 완벽 대비 어떻게든 나는 무시동 히터를 쓰지 않겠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코타츠라는 아이템을 오늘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조금 재밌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리뷰를 마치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영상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아이템 또는 뭐 차박 캠핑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가볼게요. 안녕.